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는 어리석음이오니 전지하신 신께서는 날 불쌍히 여기소서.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모든 행동을 철회하고 저주하고 진정으로 혐오하오니 마지막 기회 짧은 생이 끝나기 전에 내가 지은 죄를 참회하오니 보아라 모두 잠을 깨라 태양이 뜬다. 모두 증거하라 태양이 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는 헛된 욕망이오니 전능하신 신께서는 날 불쌍히 여기소서.
피렌체 사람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종신형에 처하며 그의 모든 저서는 금서로 지정한다. 전량 수거하여 불에 태울 것이며 새로운 인쇄 및 판매를 금지한다.
공식적인 이단 철학을 제가 절대 믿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대화의 속편을 완성하여 지동설을 지지한 듯한 내용은 철회하고 오로지 교회의 영광을 찬미할 것을 맹세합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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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